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시크릿 플레이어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고마워.
얘들아, 오늘은 뉴아스트로 타이탄 티비맨이 나온대. 허걱, 스키비디 토일렛 내가 혼내주마. 스크린 공격! 뭐야 이 조그만 녀석은.
아이고야.
바로 죽어버렸잖아.
꿈토이 빠지라고! 내가 복수해주마! New Energized 티비맨! 과학자 티비맨을 죽인 저 스키비디 토일렛을 해치워줘! 간다! 뜨시!
오호.
<laughs> 까불더니 쌤통이다.
오늘의 주인공은 티비맨 군단이니까 티비맨 소환! 그리고 티비 박사 소환! 그리고 티비 우먼 소환! 라지 티비맨 소환! 그리고 타이탄 티비맨 소환!
오, 처음부터 타티맨이 나온다고?
다티맨에게 감히 덤빌 수 있는 녀석 오라구!
레이저 솔저 소환, 그리고 에렉투스 돌연변이, 그리고 쿼드 톱날 토일렛, 그리고 톱날 토일렛도 나와라. 타이탄에게 엄청 강한 녀석이라구. 마지막으로 경찰들 깔아주시면 세팅 완료. 아무리 타이탄 티비맨이라 해도 두렵지 않아. 스왓 돌연변이도 출동.
<laughs> 시작부터 아주 재미나겠구만. 자, 그렇게 자신 있으면 한번 덤벼보라구! <laughs> 티비 분리! 각자 티비가 분리되어서 이렇게 레이저 폭격하는 거지. 그리고 톱날 토일렛도 바로 한 방에 보내버렸쥬.
오! 아니, 이럴 수가. 아무것도 못해보고 다 죽어버리다니. 이렇게 당하고만 있을 수 없지. 마피아 토일렛 나와라. 그리고 하이브리드 스왓 돌연변이. 우리 얼짱 하이브리드 얼굴 봐야지.
됐거든?
응, 알겠어. 바로 간다. 오, 쉴드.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뜨시 뜨시! 정신 차리라고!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라. 어허.
뭐야? <laughs>
망했다.
처음부터 나랑 싸울 상대가 아니었다구. 제대로 된 녀석 나오라고.
퍼피 저거넛이다.
오호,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구.
덤벼봐.
어, 왜 나를 죽여?
퍼피 저거넛도 바로 죽어버렸쥬. 티비들아 모여라. 겁나 카리스마 있어.
인정. 이번엔 진짜 저거넛 토일렛이다.
오, 진짜가 나타났구만.
<laughs> 이제는 안 봐준다. 덤벼봐.
티비 분리! 따로 공격! <laughs>
벌써 끝나버렸쥬?
우와, 차이가 너무나 많이 나버린다고. 안되겠어. 그렇다면 저거넛이랑 합쳐버려야지.
뭐라고? 저거넛이랑 합친다고?
타이탄 티비맨을 소환하고 가만히 좀 있어. 저거넛이랑 타이탄 티비맨이랑 합쳐주면 요시!
우와, 이게 뭐야?
이것이 뉴 아스트로 타이탄 티비맨이다! <laughs> 이제 아주 든든하구만. 다 덤벼보라고!
우와, 진짜 대박이긴 하다. 그렇다면 얼마나 센지 파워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구.
솔저 토일렛 쭉 다 깔아버려.
뭐야, 이제 경찰 토일렛 아니었어?
흐흐, 한번 도전해보라구.
좋아! 그럼 나의 실력을 제대로 한번 보여주마! 출발이다! 아마 깜짝 놀랄걸? 필살기 간다!
우와, 뭐야?
스크린 공격은 그대로 할 수 있고 이렇게 순간이동 공격도 한다고!
우와, 이때까지 나왔던 다른 뉴아스트로 타이탄보다 훨씬 센 것 같아.
나 뉴아스트로 글리치 토일렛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뉴아스트로 먼저 만나보자구. 과연 누가 더 셀 것인가?
뉴아스트로 토일렛 대 뉴아스트로 타이탄 티비맨 고고싱!
모양이 나랑 비슷하구만.
아니야, 너보다 업그레이드된 저거넛 토일렛하고 더 비슷하다고! 이것 봐! 순간이동도 잘하잖아! 이것이 필살기라고!
아니, 이 녀석 제법이군.
확실한 건 내가 공격이 더 세다는 거야! 이것 보라고! 넌 아무것도 못하쥬? 킹 받쥬?
그리고 이 녀석 너무 빨라서 잡을 수가 없어.
당연하지! 뉴아스트로 타티맨은 너에게 잡힐 그런 타이탄이 아니라고! 받아라!
으아, 정신을 못 차리겠어. 다른 녀석들은 필살기를 쓰고 좀 쉬기도 하는데 이 녀석은 계속 공격하잖아.
너 죽을 때까지 무한 공격이다!
우와, 당할 수밖에 없었다.
대단하죠?
와, 대박. 뉴아스트로 글리치 토일렛이랑 싸울 수 있겠는데?
자, 그럼 싸울 준비를 해볼까나? 트라이더도 뽑아주시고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한다고. 뉴 에너자이즈드 티비맨도 소환, 라지 티비맨도 나오고 티비우먼과 박사까지. 자, 그럼 뉴 아스트로 티비 군단 완성!
<laughs> 좋아. 그럼 기다리고 기다리던 뉴아스트로 글리치 토일렛 소환! 나를 쉽게 이길 수 있는 자 없을걸?
<laughs> 그래서 내가 온 거라고! 승부를 가려보자!
지고 나서 울지 말라고. 가자!
이때까지의 뉴아스트로 타이탄들은 너에게 졌지만 나만큼은 너에게 지지 않겠어! 필살기 간다!
나도 필살기라고. 너도 필살기, 나도 필살기.
필살기 싸움이라고!
좋아, 나도 절대 질 수 없어.
그래! 끝장을 보자고!
흐흐흐, 너의 운명은 여기까지다.
으아, 지다니 이럴 수가!
나에겐 안 된다구.
아우, 킹받네! 이 녀석 내가 없애야겠어!
섣불리 덤비지 말라고.
그렇다면 한 번 더 도전이야! 이번엔 꼭 승리를 다시 가져오겠어! 카메라 요원과 솔저 요원, 그리고 업그레이드 뚫어뻥 뉴 에너자이즈 티비맨, 여성 스키비디 요원까지.
뭐하세요? 모두 소환하세요?
그럼 그렇게라도 해야 한다고! 업그레이드 스트라이더 삼형제 모두 소환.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들의 주인공 뉴 아스트로 타스맨.
뭐야? 타티맨이 안 나오고 왜 타스맨이 나와?
기다려보라고. 다 나올 거라고.
오호, 이 녀석들 봐라. 이 대 일로 덤비겠다 이거지? 나도 그렇다면 글리치 토일렛 소환!
<laughs> 뭐야 이게.
자, 그럼 이제 이 대 일로 한번 해보자구.
얘들아, 이번엔 진짜 총공격이야. Let's go!
뭐 재밌게 즐겨보자구. 싹 다 쓸어버리기.
<laughs> 타스맨 뭐해? 까꿍. 야, 이리 나와서 빨리 싸우라고!
<laughs> 어디 갔다 왔니? <laughs>
다시 이 대 일이니까 열심히 싸워보자!
그래 그래, 더 재밌게 되었군. 하지만 둘이서 덤벼봤자 나에겐 안 돼.
끝까지 해보지도 않고 뭘 이긴다는 거야!
하지만 벌써 타티맨은 죽었다고.
헐, 이번에도 타스맨만 남았다! 이번엔 제발 이기자고!
필살기 간다. 뉴아스트로 타이탄들은 나에게 안 되쥬. 둘이서 덤벼도 나한테 못 이기쥬.
다음에 더 강한 녀석으로 복수해주마!
자, 오늘은 시크릿 플레이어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디.